아, 힘들어요. 지금 한 시간 동안 방송하니까 진짜 어려워. 막 힘들어요. 딱딱 잘라서 타워를 할게요. <gasps> 지금 제가 게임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 시간 찍을 수 있었던 거고요. 제가 원래 게임을 많이 안 하면 못 찍었었어요, 이걸. 아, 요거? 으아! 아! 다 떨어졌어. 아. 여기서 조회수, 조회수가 오십 나오면 요 동영상에서, 요 두 개의 동영상에서 조회수 십, 오십 나오면 특별히 재미, 재밌는 걸로 해봐가지고 제 친구들한테 로블록스에서 제일 재밌는 거, 제일 재밌는 점프맵 뭐냐고 쳐봐가지고, 냐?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줄게요. 네, 이제! 자, 여러분. 십 분 되면, 한 시간 십 분 되면, 바로 끄겠습니다. 오늘은, 어, 친추할게요. 돈 많다고요. <laughs> 이전에 뭔 큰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 한국 서버 맞죠? 미국 서버 아니죠? 제 목소리 쉰 것 같아요, 지금. <laughs> 목소리 쉬거나 말거나. 아, 제발 좀 추가 좀 하지 말라고. 추가 쓰면 지름길로 가야지. 랄랄랄라, 랄랄랄라. 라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랄랄랄리 리로라라로리로라로리로리라 아싸, 꼼수 쓰기. 그래도 꼼수 쓰겠습니다. 어? 잘 안 보여서 못했어. 꼼수 쓰기 대마마. 아싸. 무적이라서 좋긴 하네요. 어, 쉽게 올라갈 수 있어서 그나마 좋네요.
아, 찔릴 거냐 말 거냐. 우후. 헛. 둘. 하하, 나는 맞아도 되는 녀석. 왜냐면 안 아프지롱. 으아! 으아! 뭔데? 아, 여기야? 추락 성공. 아, 십 분 됐네요. 자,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끊겠습니다. 저 여기 너무 좋아요. 여기 무적도 사주고. 한번 깨볼까요? 깨고 싶으면 소리 질러! 아이.